이거 만약에 이기잖아요? 제가 연승 끊길 때까지 합니다. 루. 레이아웃에 사라졌다고? 이런. 루. 아, 아, 렉. 다치면 정 없어 보여. 핑크 되게 잘한다, 너. 충분히 역전할 만해. 충분히 괜찮아. 할 수 있어. 아, 망했다. <laughs> 아, 아, 어. 아, 개망했다. 이거 진짜 망했다. 뭐예요? 아, 조져버렸는데요. 안 돼! 내 칠 연승! Yes.
미션 성공.
Yes. 아, 아르세니님, 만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야. <laughs> 어, 마지막 그래도 도박 거, 도박 걸었는데. 와. 이게 제일 빨라요. 슈마부 원에서 이 레일에서 제일 빠른 속도예요, 이게. 링크로 할 수 있는 제일 빠른 속도. 이거는 그냥 풀 가속 점프로 나오는 속도가 아니야. 이거 무조건 이거, 이거, 이거 뭐야, 질주해야 돼. 질주하면서 점프하면 제일 빨라요. 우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야, 이걸 이기네. 이야, 이거 이제 집념이었다, 집념. 레전드. 아, 아니 일 퍼센트도 아니라고. 어, 죽을 뻔. 죽을 뻔. 아, 죽을 뻔. 이거 먹고 가야 돼요. 이거 먹고 가야 돼요. 안 주네. 이. 먹고 가야 돼요. 무조건 먹어야 돼요. 조건 조건 무조건. 쫄리지 이 자식아. 음, 엄청 쫄릴 거야. 뭐라? 뭐해? 까자. <laughs> 쫄리지? 아, 잘못 들어갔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 이 자식이. 어, 너무 놀았다. 그만 놀. 그리고 기권을, 네가 기권을 하니까 어, 점수가 안 오르는 거야, 이 친구야. 다 기다려주는데 왜 기권을 하는 거야? 난 한 명만 기다려. 아, 이건 아니야. 이거 아니라고. 뭐 나오는 거 아니지요? <laughs> 빵댕이 샷이다 이 자식아. 어디를 감히 그냥 올라고. 촐싹촐싹. 아, 이 깔끔. 너무 편안, 편안한데요? 이렇게 편안해도 될 정도, 이렇게 편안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편안, 어.
안 이랬어. 마리오도 쳐 맞았고. 파랭이 죽여. 마리오 파랭이 죽여. 멍청. 파랭이 죽어! 아, 파랭이 깰 것 같다, 근데. 아, 맞았. <laughs> 나밖에 없나? 내가 희망이야? 간다. 이거 딱 여기 맞추고 가자. 짠. 아, 뭐야. 아. 엥? 죽었는, 이? 죽어버렸는데? 누, 누가 죽였지? <laughs> 떨어졌나봐요. 음? 나이스. 이러면 또 한 번 더 해야 되지. 아주 무서운 제한이죠. 야, 쟤보다 어떻게 더 빨리 가. 어, 뭔가 잘못된. 제발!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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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Underscore less than.
어? 뭐, 뭐, 뭐라고요, 방금? <laughs> 시간이 다 돼가지고. 아. 네, 팔십 층이 최고입니다. 안 돼! 아, 조졌다. 오! 너에게 닿기를 성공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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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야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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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? 어? 아이고야, 뭐야. 또 구독권 선물 두 개 감사합니다. 알에스엔님 두 개씩이나 선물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괜찮으신 거죠? 아, 조졌다. 아니야, 이거 치고 나갈 수 있어. 요렇게. 짠, 짠. 극복해! 아, 이런, 이거, 이건 아닌데. 괜찮아, 아직 할만해. 이거 도토리 주는 맵 아닌가? 내가 알기로는 도토리 주는 맵으로 기억하는데. 고마워. <laughs> 뭐야. 개고맙. 그 와중에 여기 피치공주 눈사람. 가자. 좋았어. 아니, 사람이 그렇게밖에 안, 안, 내가 <laughs> 너무 의심이 많나? 슈마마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아! 에! 응? 아. 아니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아직, 아직 몰라? 아, 이제 알아. 이제 알아! 아! <laughs> 미안. 아, 이거 온오프 쳐야 되고, 치고 와야 되구나. 아, 이거 치고 있네. 다 올 때까지 기다려요. 쟤 왜 나보다 앞에 있냐? 그만해! 해. 어, 뭐야, 깜짝.